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어, 저희 오, 처음에 연수에 강의해 주신 교수님 성함 기억나시나요? 네, 홍 박사님, 네, 홍영일 교수님, 네, 막내 아들이 재학 중인 네, 성베드로학교 특수교사 배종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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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도 여기 오신 선생님들처럼 현장에서 네, 뭐 인공지능, 디지털 교육, 네, 어떤 방향으로 교육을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잘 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적용하고 있는 교사입니다. 네, 일상생활 활동 선생님들 많이 들어보셨죠? 네, 일상생활 활동은 네, 실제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배양하고 네, 우리 사랑하는 학생들의 자립적이고 독립적인 삶을 지원하며 현재와 미래의 삶에 필요한 생활 적응 능력을 함양하는 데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아이들이 학교, 가정, 지역사회에서 적응 능력을 강화하고 네, 능동적인 사회 구성원으로 더불어 살아가는 태도를 기르는 데 있습니다. 선생님들 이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네, 어, 목표는 사회의 통합과 삶의 질 향상이 있고요. 또 이 장애 학생들의 독립적 기능 지원에 있습니다. 네, 이러기 위해서는 네, 영역 다섯 가지. 네, 선생님들 떠오르시죠? 다섯 가지 영역. 네, 저는 이렇게 기억해요. 자신의 여생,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네, 다섯 가지 활동이 있습니다. 네, 신체 활동. 네, 어, 신체 활동은 다양한 신체 활동을 통해 신체 조절 능력과 운동 능력을 키우고 일상생활에서 신체 활동을 네, 어떻게? 네, 즐겁게 실천할 수 있는 태도를 형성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즐겁게 실천. 저는 이 부분이 가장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어, 혹시 여기 어딘지 아시죠? 아까도 잠깐 보신 것 같은데 어, 저도 하루의 시작과 마지막을 이곳에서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국립특수교육원의 에듀웨이블 들어가시면 어, 네, 에듀웨이블 들어가시면 실감형 콘텐츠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개발한 자료는 이 실감형 콘텐츠 이 란에 가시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으십니다. 어, 제가 발표할 신체 활동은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사물 탐색 및 조작하기, 그리고 두 번째는 신체 조절과 이동하기, 그리고 생활 속 체력 증진하기, 이렇게 세 가지 활동으로 있는데, 사실 선생님들 현장에서 브이알 활동을 해보셨겠지만 사실 초등학교 저학생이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고학년 또는 중고 학생들 아니면 성인 학생들이 활동에 참여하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활동은 사물 및 조작하기입니다. 네, 첫 번째는 네, 채소 탐색을 개발을 했고요. 네, 그 다음엔 교구 탐색하기, 마지막에는 악기 탐색하기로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어, 네, 뭐 첫 번째 채소 탐색 같은 경우는 네, 아이들 채소 싫어하죠. 근데 이런 탐색 활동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채소에 흥미를 좀 가질 수 있고 아마 채소를 싫어하는 채소를 먹을 수 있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을 거라 예상을 합니다. 네, 교고 탐색하기가 있고요. 어, 제가 현장에서 활용할 때 악기 탐색하기를 아이들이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네, 마지막에 음표 게임은 네, 정말 영화처럼 음표들이 날라옵니다. 네, 그 음표를 맞추면 연주가 되는 게임인데 어, 정말 재미있더라고요. 네, 현장에서 저희 반 아이들이 활용하고 있는 모습인데 어, 교실에서 하실 때는 좀 브이알 특성상 공간 필요, 공간 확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수업하실 때 좀 활동적인 수업하실 때 책상 뒤로 미시고 의자 정리하시고 어느 정도 공간을 확보하시죠. 네, 브이알 활동도 이렇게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활동을 하시면 네, 안전사고 예방해서 활동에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영상을 준비했는데 첫 번째 영상은 네, 이게 플레이가 안 되네요. 네, 네, 채소 탐색하기입니다. 네, 이게 아까 테스트 해봤는데 볼륨이 좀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 네, 학생이 이 둥근 채소, 긴 채소를 구분해서 네, 선택을 해서 앞에 있는 바구니에 실제로 넣는 영상이고요. 네, 두 번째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음표 게임입니다. 네, 소리가 좀 작지만 소리 들리실까요? 네, 앞에 보면 음표가 날라오죠. 네, 이 음표를 맞춰서 악보를 완성하는 활동입니다. 자, 두 번째 신체 조절과 이동하기인데, 자, 저희가 브이알 하면 항상 고민이 있습니다. 네, 브이알 디바이스 힘들게 착용하고, 네, 이 앞에서만 활동하죠. 네, 여기서만 활동이 끝입니다. 네, 움직임성이 없었죠. 근데 이번 신체 조절과 이동하기에서는 네, 브이알 장비를 차고 이동을 합니다. 네, 첫 번째 활동은 직선, 곡선, 지그재그 이동하고, 이동하기이고요. 두 번째는 네, 외나무 다리 균형 잡고 이동하기. 세 번째 활동은 신체 동작 게임 활동입니다. 네, 어, 학생들이 그 지체 학생 같은 경우는 휠체어를 활용하잖아요. 그래서 게임 같은 경우 활동 각 부분에 앉아서 할 수 있는 활동을 넣습니다. 그래서 뭐 휠체어를 이용한 학생들도 앉아서 참여할 수 있게 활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직선, 곡선, 지그재그 활동이고요. 네, 학생이 브이알 디바이스를 착용하고 네, 활동을 선택합니다. 네, 그러면 네, 가상현실의 바닥에 네, 직선이 나타납니다.
바닥에 화살표를 따라 직선으로 이동해 주세요.
네, 직선 이동하기의 중요성은 균형을 잡고 이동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브이알 체험에서 이동할 때에는 균형 거의 다 왔 잘하셨습니다. 직선 이동을 성공했어요.
자, 성진아 또 바닥 보고.
바닥 찾아보세요.
또 바닥을 보면 이번엔 곡선이 나와요.
바닥에 화살표를 따라 곡선으로 이동해주세요. 거의 다 잘하셨습니다.
잘했어.
곡선 이동을 성공했어요. 활동에서는 외나무 다리의 화살표를 따라 균형을 잡으며
자, 바닥에 화...
자, 두 번째 활동은 외나무 다리 균형 잡고 이동하기인데, 어, 사실 이게 저희가 미러링 했을 때는 화면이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 브이알을 착용해 보면 현실감이 정말 대단합니다.
목적지까지 이동해보세요.
정말 외나무 다리에 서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저희가 실제적으로 학생들을 네, 데리고 외나무 다리 활동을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안전상의 문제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잘하셨습니다.
굉장히 크죠. 네, 그 부분을 감안해서 개발이 되었습니다. 네. 세 번째는 신체 동작 활동입니다. 네. 자, 화면을 보시면 앞에 모형 블록이 나옵니다. 네, 이 모형 블록을 달아서 학생들이 신체를 움직여서 그 동작을, 미션을 수행하면 이제 점수가 누적되는 게임입니다. 네, 앉아서 하는 모드는 사실 다리 움직임 없고 팔 동작, 네, 고개 동작 그런 활동들이 대부분 구성되어 있습니다.
활동에서는
자, 세 번째 활동은 신, 네, 생활 속 체력 증진하기입니다. 어, 세 번째 활동은 네, 이거를 이제 하신 선생님께서 야구 광팬이신가 봐요. 야구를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야구 테마는 야구이고요. 첫 번째 활동은 야구 타격 자세 익히기. 그리고 두 번째는 선생님 티볼 해보신 적 있으시죠? 네, 티대에 공을 올려서 하는 스포츠인데, 네, 티볼 연습하기. 그리고 활동 삼은 야구 타격 박자 익히기. 그리고 활동 사에서는 어, 실제로 브이알 야구 타격 대회를 합니다. 어, 저도 사실 아이들하고 이거 활동을 하면서 체험을 하면서 해봤는데 이 야구의 그 박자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네, 선생님도 나중에 실제 해보시면 정말 이 맞추는 게 정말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다음 생활 속 체력 증진 실제 활동 영상을 보시게 되면 네, 어, 이 학생의 이 엉덩이와 아마 소리가 좀 날 거예요. 뭐 얼마나 재밌어 하는지 잠깐 보시겠습니다. 네, 소리 들리시죠? 네, 칠 때마다 슛! 네, 그리고 그 브이알 디바이스 밑에 보면 약간 입꼬리가 보이실 거예요. 네, 입꼬리가 살짝 살짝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제가 활동이 끝나고 이 학생한테 이제 그만하자 했더니 안 된다고 더 해야겠다고 네, 고집을 부렸던 게 생각나네요.
이제 안대에 따라 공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네.
빨간색 불이 켜지면 공이 발사됩니다.
네. 우선 각 활동들은 앞에 들으셨지만 가이드가 설명을 해줍니다.
주황색 불이 켜지면 공을 칠 준비를 하세요. 초록색 불이 켜지면 야구 배트를 휘두르세요.
네, 음성 지원, 네, 네, 그리고 텍스트 지원 설명을 해줍니다.
이제 앞에 있는 배트를 잡아 준비해 주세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준별 학습지를 네, 준비를 했는데요. 선생님들 활동하시기 전에 뭐 수준별 학습지를 하시고 활동을 하셔도 되고, 끝나고 나서 사후에도 네, 수준별 활동지를 이용해서 네, 학습을 연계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브이알 콘텐츠 활용의 기대 효과. 네, 최근 선생님들 너무 많이 들었던 얘기시죠. 뭐 다 좋은 얘기만 하죠. 근데 가장 뭐 많은 내용 중에 가장 키워드를 뽑자면 네, 저는 이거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미래의 사회에 대비. 사실 우리가 앞으로의 미래를 네, 예측하실 분 계신가요? 네, 여기 혹시 오신 분들 중에 네, 내 앞에 미래를 예측하실 수 있는 안 계시죠? 네, 우리 미래 사회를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이 브이알 기기 활용 능력을 통해 네, 디지털 역량 강화, 네, 학생들의 역량 강화뿐만 아니라 사실 이 디바이스를 설치하는데 사실 여러 가지 좀 소프트웨어가 필요합니다. 뭐 사이드퀘스트라는 소프트웨어도 좀 필요하고 또 이거를 설치하는데 교사의 역량 강화도 됩니다. 네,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과 창의적 사고를 길러 이 변화하는 사회에 대비하고 적응할 수 있는 게 핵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제가 종종 연수할 기회가 있어서 연수를 하면 이걸 꼭 소개해 드리는데요. 아까 그 홍영일 교수님 연수 들으면서 저도 좀 네, 들었던 내용인데, 네, 여기 사이트 혹시 선생님도 알고 계신 분들 계실까요? 네, 구글 앤 네, 데이터베이스. 네, 세 개의 책들이 모여져 있는 곳이죠. 네, 세, 세 개의 책들의 키워드 검색이 가능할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선생님들 돌아가셔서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곳에 두 가지 키워드를 검색을 합니다. 네, 하나는 확실성, 또 한 가지는 불확실성. 네, 두 가지 키워드를 검색을 합니다. 네, 이렇게 검색을 하면 네, 시각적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네, 전 세계에 있는 책 중에 이 키워드가 들어있는 걸 시각적으로 표현해 줍니다. 네, 그래프 보시니까 어떠세요, 선생님? 네, 확실성보다는 불확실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죠. 네, 자, 데이터로 읽는 세상. 네, 사실 저희는 이 불확실성 패러다임 시대로 진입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 출처 바뀌었습니다. 네, 아까 그 홍영일 어린 왕자, 네, 구독 꼭 해주세요.
네. 네, 행복한 사람의 특징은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우연히 찾아온 행복을 잡아챌 줄 아는 능력이 있는 이 행복한 사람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어, 날씨도 좀 이렇게 변덕스럽고, 네, 여기까지 오시기 매우 힘들었지만 여기 오신 선생님들 이 안에서 작은 행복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이 영상 보시고 네, 오늘 꼭 돌아가셔서 가정에서 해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Really?
Yes.
Okay, let me see this happen.
Okay, I got the towel. Boogie boogie.
Boogity, boogity.
Boogity boogity.
Boogity, boogity.
Okay. Now look down in there and the penny's inside the bottle.
Oh!
네, 네, 할아버님이 화를 안 내시죠? 네, 정말 네, 행복해 보이시죠? 네, 저희가 사용하면서 가장 애로사항이 아, 이거 해결이 안 돼, 어떻게 해야지 할 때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네, 대표 번호가 있죠. 네, 이쪽으로 연락하셔서 네, 저 뭐가 안 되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하면 아마 적극적으로 도와주실 거고, 아마 바쁘시면 연락을 못 받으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앞에 네, 스포츠잼 메일 주소가 있죠. 네, 뭐뭐가 안 돼 메일 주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도 네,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까 네, 좀 네, 이런 부분이 좀 안 돼요 라고 이렇게 네, 쌤 메신저 네, 추천해 주셔도 되고 메일 주셔도 되고 네, 이렇게 대주시면 저도 현장에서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네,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